제가 각 가정교회당 말씀 암송 전에 지금 설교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설교 말씀에 집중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제가 오늘 말씀은 좀 짧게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짧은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다른 거는 다 잃어버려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네 가지는 중심적으로는 알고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부활이 사실은 교회를 다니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세상에서 이해가 되지 않잖아요. 우리 상식으로 예수님의 부활이, 사람이 어떻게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냐 말이에요. 이게 우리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믿어지가 않아요. 오늘 본문 보니까 제자들도 여인들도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말을 들었지만은 허탄한 듯 듣고 믿지 않았다 이랬거든요. 근데 어찌 오늘 우리가 믿어지겠냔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활주를 맞이해서 예수님의 부활과 내가 무슨 상관이 있는가를 좀 깊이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부활절을, 제가 이제 부활절을 영어로 말하면 여러분들이 Easter라는 걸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E로 시작되잖아요, 부활절을. 그래서 제가 E로 시작되는 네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다른 거는 몰라도 이 네 가지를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하여 좀 깊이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첫 번째 E를 제가 뭘로 이야기했냐면, 여러분 이 단어가 뭐죠? Execution, 처형하다입니다. 처형하다. 예수님 십자가 실제로 달려서 돌아가셨거든요. 그냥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들도 있어요. 이거는 그냥 소생입니다. 그죠? 나사로가 죽었다 살아났죠. 소생했어요. 근데 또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또 죽어요. 이거는 그냥 소생의 부활이 아니고, 근데 예수님은 소생이 아니라 부활이에요. 예수님은 로마의 십자가 처형에서 살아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누구도 없어요. 그러나 이들에 있어서 만약에 어떤 진실을 이야기할 때에, 그 진실을 이야기를 할 때에 우리가 증거가 하나 내지 두 개만 있어도 우리가 그걸 진실을 좀 확인해 갈 수 있거든요. 그죠? 어떤 사건이 있을 때 우리가 그걸 못 믿어, 사실인 줄 못 믿어. 그럼 증거 있냐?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그 증거가 하나 둘씩 나오면 사람들이 그것을 믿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것을.
근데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는 성경에 수도 없이 많이 증거되어 있고 심지어 말미암아 고대 자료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었다, 처형했다. 로마 군인들이 죽였잖아요. 죽였어요. 죽였는데도 예수님이 이 죽었다는 사실은 다 기록되어 있는 거거든요. 처형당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또 놀라운 것은 두 번째는 어떤 것이 있냐면 얼리입니다. 초기, 미리 이 뜻이거든요. 이것은 부활했다는 이 사건이 기록이 초기에 바로 기록된 거예요. 보통 사람이 죽은 지 뭐 100년이고 200년이고 지난 뒤에 기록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동안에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 왜곡될 수도 있는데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신속하게 초기에 기록돼요. 어떤 목격자들이 있기 때문에. 죽은 지 몇 달 안 되어 가지고 학자들이 기록을 한 거예요. 이때 당시에는 이렇게 빨리 기록이 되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뉴스야, 속보야, 속보. 예수가 부활했다는 것이 이런 속보로 굉장히 빨리 전해진 거예요. 여러분, 알렉산더 대왕에 대한 죽음도 한 400년이 지나가지고 전기로 기록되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의 부활은 몇 달 안 돼서 기록된 거예요. 초기에 기록됐다. 언제? 그 당시에 그 사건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에. 만약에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다면 그 사람들이 다 알기 때문에 이거 거짓이야, 이거 수정해, 아니야 하면 그냥 수정이 돼요. 근데 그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 기록된 거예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심지어 사도행전도 예수님과 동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살아있을 때 다 퍼지면서 기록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분명한, 이거는 진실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또 세 번째 제가 단어를 하나 찾으면 이게 뭐죠? Empty grave, 텅 빈 무덤. 무덤이 텅 비었다. 무덤이 비었다는 사실은요, 예수님이 요셉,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무덤에 예수님을 안치했는데 이게 다 봉했어요. 봉하고 군인들이 지켜요. 근데 부활절 아침, 이 주일 아침에 이 무덤이 텅 비은 채로 발견이 됐어요.
이 무덤을. 근데 이 무덤이 텅 빈 것을 발견한 것을 이 유대인들이나 로마에 있는 이방인들이 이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잖아요. 근데 실제로는요, 이들의 입으로 인정을 합니다. 무덤이 텅 비었다는 것을. 어떻게 인정하냐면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서 그래서 무덤이 텅 비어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본의 아니게, 그죠? 본의 아니게 무덤이 비었다는 것을 인정을 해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은 무덤이 비어져 있다, 시신이 없다, 무덤이 비어져 있다는 걸로 통해서 그리스도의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증거로 남는 거예요. 증거로. 그러면 또 한 가지 제가 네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로 삼는 걸 마지막 이게 뭐죠? Eye witness, 목격자. 눈으로 본 사람들, 목격자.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일정 기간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을 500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보여줘요. 많은 사람들한테 보여줘요. 예수님의 부활을. 이게 예수님의 부활을 첫 번째 본 것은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들이지만은 그 다음에 제자들이 믿지 않았잖아요. 믿지 않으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나타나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친히 보여줘요. 심지어 여러분들 잘 알잖아요. 도마는 더더욱 안 믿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그에게 손을 보여주면서 못자국을 보게 하고 옆구리의 창자국에도 손을 넣어봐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 깜짝 놀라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한 말이 너희들은 보고 만지고 그러므로 믿느냐? 보지 아니하고 말씀을 듣고 믿는 사람은 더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수많은 목격자들과 함께 예수님은 어떻게 하냐면 식사도 같이 하고 예수님이 육체로서 부활된 것을 보여준 거예요. 여러분, 이 고대의 역사 속에 이런 역사들이 있다는 것은 확실한 증거들이 한두 개만 있어도 믿는데, 우리가 증거를 내밀 때 증인, 증거해 보세요. 증거를 딱 내면 우리가 믿잖아요. 믿는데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는 수도 없이 많단 말이에요. 수도 없이 많은데도 우리가 믿음이 와요, 안 와요? 안 믿어져요. 여기 지금 교회에 앉아있는 우리 친구들도 해서 우리 어른들도 아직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는 거예요. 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나의 어떤 수고와 노력이 아니에요. 이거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선물. 우리가 요한복음 1장 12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게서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공식이 있는 게 공식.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고 싶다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공식이 있다는 게, 공식이 뭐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다는 사실을 믿는 믿음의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믿음이 나의 이해와 나의 생각으로 믿으려고 해요. 안 믿어져요. 그렇게 잘 안 돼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믿어지는 거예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 나의 이 귀머거리 되고 소경되고 안전병이 되고 문둥병 되는 감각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나에게 주의 생명인 호흡을 넣어주야만이 그때 우리가 귀가 열려서 들리고, 그때 내 안에 뭔가가 쑥 들어와. 뭔가가 들어와. 나도 모르는데 뭐가 떳떳한 따뜻한 기운을 느껴. 느끼면서 이 말씀이 어느 날 그렇게 부인하고 믿어지지 않던 말씀이 어느 날 이 말씀이 믿어져. 다만 내가 모를 뿐이야. 이게 믿음의 선물이 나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 믿음의 선물이 나에게 쑥 들어와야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이 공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말씀이 믿어지지 않으면 나에게 뭐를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믿음의 선물을 달라고 기도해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믿음의 선물을 주세요. 그래야만이 내가 이 말씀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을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주께서 공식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는데, 이 믿음이 내가 이해되고 믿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나님의 믿음의 선물을 줘서 이 말씀이 믿어진다는 거예요. 이 은혜의 선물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부활절 기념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활의 삶을 경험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음을 우리는 텅 빈 무덤과 수많은 목격자들의 증거와 일찌감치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되어 있는 수많은 증거들을 통하여 우리에게까지 증거되었음을 감사드립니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믿을 수가 없는 현실 속에서 우리는 주님께 믿음의 은사, 믿음의 선물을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오셔서 믿음의 선물을 허락하시고 예수가 하나님 아들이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부활하셨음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